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두 다항함수 fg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대요. 그런데 얘는 원점 대칭인 함수인 거는 설명 안 해도 되죠. 다항함수인데 이렇게 원점 대칭인 함수는 이제 기함수라고 부르고, 그다음 걔는 홀수 차항들로만 이제 이루어진 거잖아요. 뭐 1차, 3차, 5차 이런 애들이 더하기 빼기로 이루어진 게 요 fx, gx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두 함수에 대해서 지금 요 두 개의 극한을 만족할 때 얘를 구해보래요. 그러면은 일단 여기 무한으로 간단 말은 무한분의 무한 극한일 거 아니에요. 다항함수니까. 맞나요? 그래서 얘를 먼저 한번 고려해보면 우선 fx가 최고차항계수 1이라는 건 알겠는데 몇 차식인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n차라고 하고 최고차항이. 그다음 뒤에 뭐가 이렇게 있겠죠. 뭐 이런 식으로 땡땡땡. 그리고 gx도 마찬가지. 최고차항 계수 1이고 그 다음에 얘는 p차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얘네들이 당연히 홀수인 거는 알겠죠. 얘네들이 홀수 차항들로만 이루어져야 되잖아요. 그리고 무엇인 항이 있겠죠. 그러면 f'x는 nx의 n-1제곱이고 g'x는 p 곱하기 x의 p-1제곱이 최고차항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얘도 지금 무한분의 무한극한은 최고차항의 계수비니까 최고차항만 살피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뒤에 건 무시하고 얘를 넣어서 극한값 계산만 하면 된다 이 말이겠죠. 그럼 저식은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최고차항만 살펴보면 nx의 n-1제곱이고 그다음 최고차항 여기에다가 얘를 곱한 거가 이제 최고차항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p 곱하기 x의 n 더하기 1제곱, 얘가 n이 아니라 x의 p 플러스 1제곱이 되는 거죠. 여기에 이제 지수 법칙에 의하여 2를 더해주는 거잖아요. 이렇게. 그게 3이다 이렇게. 그러면 여기 무한분의 무한에서 0이 아닌 극한값이 나오려면 차수가 일단 같아야죠. 차수가. 그러니까 n-1은 p 플러스 1이어야 되고 n-p는 2다. 지금 이렇게 나뉜단 말이죠. 무슨 말이냐면 얘랑 얘랑 2차의 차이가 나는다 이 말이고, 됐나요? 그 다음에 그럼 얘는 사라지는 거고 요거 얘가 이제 극한값이 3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근데 최고차항 무한분의 무한은 여기를 나눈 거니까 지금 이렇게 모든 항에 나머지가 0으로 다 수렴하니까 생략된 거죠. 그래서 요거는 p분의 n이 3, 그래서 n은 3p였던 거고 연립하면 되겠네요. 그럼 n자리에 3p를 넣으면 2p는 2가 되어서 p는 1, n은 3이다. 지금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얘는 3이었고 얘는 1 지금 이렇게 나왔고, 그 다음 이거 자체가 원점 대칭인 기함수니까 홀수 차항들만 있어야 되는데 3차 나왔으니 1차 항이 한 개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cx의 1제곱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는 거죠. 없다면 c가 0이면 되는 거고. 근데 얘는 이거 자체가 1차니까 뒤에 뭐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. 1차에서 끝내야 되니까. Gx는 지금 얘로 고정이란 말이에요. Fx는 이렇게 쓸 수 있고. 됐죠? 그럼 그거를 여기 놓고 극한을 보내면 0분의 0꼴이니까 얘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. 그럼 다시 한번 써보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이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x죠. x. 그리고 요거 위에 이 식은 x로 또 묶어주면 fx는 x 곱하기 x제곱 더하기 c, 그 다음에 gx는 x 이렇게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1. 그럼 0분의 0꼴 극한은 이 0으로 가는 인수를 약분시키는 거잖아요. 그럼 이거 다 약분시키고 그 다음에 0으로 보내면 c죠. C가 마이너스 1. 아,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fx식은 어떻게 x세제곱 빼기 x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럼 f2는 2 넣으면 되니까 6이고 g3은 3 넣으면 되니까 3이죠. 두 개 다음 정답은 9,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